네, 그는 문제뿐이라 생각하는 인생은 곧 기회뿐인 인생이다. 문제뿐이라 생각하는 인생은 곧 기회뿐인 인생이다. 다시 말하면 문제는 기회다. 문제가 왔다. 아, 기회가 왔구나. 그렇게 우리가 여기고 믿을 때 그 문제가 반드시 기회가 되어 우리의 인생을 역전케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은 어떤 위대하고 특별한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인지하지도 못하는 매우 일상적인 그런 삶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늘 내가 감당해야 되는 아주 매우 평범한 그런 일상적인 삶에 대한 충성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새 역사의 시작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중요한가? 순종이 중요합니다. 모세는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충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했다는 거예요. 왜 내가 살인자가 되고 도망자가 되고 이 광야에서 이런 시간을 보냈는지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는 순간 한치의 오차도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의 인생 전체에 있다는 걸 모세가 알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충성하는 헌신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아픔 속에도 억울함 안에도 일상적인 만남 가운데도 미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근데 우리에게 있는 연약함은 뭐냐면은 우리는 결과를 보기 전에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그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날이 있는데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섭리가 안 보여요. 그래서 순간순간 원망도 하는 것이고 또 불평도 하는 것이고 또 좌절도 하는 것입니다. 삶이 지루하고 고통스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아지는 날이 있는 거예요. 아, 한치의 오차도 없는 하나님의 섭리였고 그때 내가 그 사람을 못 만났다면, 그때 내가 그런 상황에 당하지 않았다면 알 수 없는, 지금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이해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죠. 그렇다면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온전히 믿는 사람은 절대로 좌절하지 않아요. 절대로 좌절하지 않습니다. 넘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반드시 일어나요. 왜 넘어졌는지 깊이 그 이해, 그 의미를 깨닫고 다시 일어섭니다. 왜 넘어지게 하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그 섭리를 다시 깨닫고 다시 도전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문제를 만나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문제를 만날 수 있습니다. 문제 때문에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사가 감사한 것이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